안녕하세요. 금일 국내 증시 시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날 차트입니다. 지속적인 랠리가 이어지고 있는 시장이고요. 네, 금일 우리 증시 코스피 5200포인트를 돌파한 구간입니다. 네, 2000포인트 초반부터 5000포인트를 향한 상승이 펼쳐지게 될 것임을 말씀드렸고, 네, 최근 구간 쇠기형의 돌파와 함께 첫 번째 5월 1, 5월 2, 이후 진행되는 상승은 5의 3파동 상승이다. 네, 이와 같은 5파동의 상승을 통해 최대 5,800포인트까지 상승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2월 중순까지 무난한 우상향 추세가 전망이 된다. 코스닥 날차트입니다. 네, 최근 구간 코스피 이후 코스닥의 강한 상승을 전망한다. 저기형의 끝 지점에서 다시 한번 추세 상승 말씀드리고요. 말씀드렸던 위치에서 강한 우상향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시장입니다. 정확하게 상승 타점 말씀드리고요. 파동 카운팅의 형태에 대해서는 파란색 1, 파란색 2파동 종결로서 중파동 카운팅의 정정이 있었다. 이후 진행되는 상승은 3의 3파동 상승으로 가장 강한 상승이 나오는 구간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말씀드렸던 위치에서 돌파와 함께 세분출 진행이 되었고요. 네, 금일 코스닥은 1160포인트를 달성한 구간입니다. 네, 이와 같은 상승 추세는 1300포인트까지 이어질 수 있다. 1, 2에서 다시 1, 2, 3, 4, 5파동 상승이 이어지는 구간이고요. 이후로도 추가적인 상승의 값이 남아있다. 네, 이후로는 중파동 크기에 기간 조정 국면으로 돌입하게 되겠지만 올해 연말까지 추가 오파동 상승을 통해 최대 1,600포인트까지의 상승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현재 모양을 보시면 말씀드렸던 경로 그대로 말씀드렸던 경로 그대로 이어지고 있다라는 점이 향후 전망에 대한 신뢰도를 높여준다. 삼성전자 날차트입니다. 16만원을 돌파한 구간이고요. 여전히 상승의 추세는 꺾이지 않았다. 단기 눌림 이후 다시 한번 고점을 높이는 상승을 전망하는 시장입니다. 18만원까지 상승을 전망하고 있고요. 삼성전자는 최대 21만원까지 상승이 가능합니다. SK하이닉스 날차트입니다. 경로를 따라 그대로 상승이 이어지고 있다. 1, 2, 3, 4, 5파동 상승으로 2월 중순까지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합니다. 네, 금일 역시 다시 한번 고점을 높이면서 말씀드렸던 경로를 그대로 따라가고 있다. 에코프로 HN입니다. 네, 지난 영상을 통해 3중 바닥과 함께 시세분출 강조 드리고요. 현재 3일 만에 97%의 수익을 달성한 구간입니다. 여전히 상승은 끝이 나지 않았다. 한 차례 기간 조정 이후 다시 한번 고점을 높이는 상승파동을 기대할 수가 있고요. 매도 타겟은 59,000원입니다. 분할 매도가 가능하지만 일정 부분의 물량은 들고 가셔라. 에코프로 날차트입니다. 네, 여전히 추가적인 상승을 전망하는 시장입니다. 네, 눌림은 16만원까지 진행이 될 수는 있지만, 결국에는 고점을 높이는 상승과 함께 23만원을 달성할 것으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네, 2월 한 달, 여전히 2차전지 관련주들의 강세를 전망하는 시장입니다. 홀딩하셔라. 코오롱티슈진입니다 W, X, Y파 패턴으로 쇠기형의 끝 지점에서 매수 말씀드리고요. 말씀드렸던 위치에서 200%의 수익을 이어가고 있는 구간입니다. 상승이 진행된 이후로도 쐐기형의 끝 지점에서 1, 2, 3파동으로 한번더 고점을 높인다. 4파 기간 조정. 그러나 이후 추가적인 5파동 상승이 남아있다. 2월 중순까지 이어지는 상승 파동에 대해 말씀드리고요. 고롱티 추진 현재 모양을 보시면 1, 2, 3, 4기간 조정, 다시 5파동 상승으로 말씀드렸던 경로를 그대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이번 상승은 15만원까지 상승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 약 반년 만에 개별주들의 수백프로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는 구간이고요. 이와 같은 순환매 장세는 올 한해에 걸쳐 진행이 된다. 다시 한번 올해 중순까지 강한 유동성 장세를 전망하는 시장이고요. 보다 높은 수익을 거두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번 구간 반드시 멤버십 가입하셔서 경제적 자유를 위한 수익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유한타증권 가입 이벤트도 꼭 참가하시길 바라고요. 제가 하라는 대로 해야 돈을 벌 수가 있는 겁니다. 네, 금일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t's too late now i remember you and me and how careless we were yeah. all day and all night we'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 we would get drunk and then hook up we were okay we were all right Stayin' awake till the sunrise. We were in love, couldn't stop us. Like a good drug. Yeah. Never run. Off. We hook up in my car, driving so far, play your guitar. You'd show me your wrong. Let down our guards. Think with our hearts. Stare at the stars. We would never apart. Drinking too young, way too much fun.